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리필락 대표 우희섭입니다. 무독성 젖병 소재로 친환경적이면서 위생적인 밀폐 용기를 삼중사출로 개발한다는 자체가 처음에는 쉽게 접근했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불가능함을 느꼈고, 포기하지 않고 끝을 본다는 각오로 6년간의 연구 및 개발을, 그리고 집중적인 투자를 통하여 이제는 우리 스스로가 자체적으로 친환경 소재, 생산 부품, 생산 장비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래서 원 시스템으로 세계 최초로 친환경 3중 밀폐 용기를 개발하여 이제는 세계 최고 품질로 국내 시장 및 세계 무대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편리성, 기능성, 아름다움, 품질, 그리고 서비스 정신 5대 사항을 기반으로 고객에게 감동과 행복을 전달하겠습니다. 고객의 사랑을 더 훌륭한 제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